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나이다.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여 주의 행사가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심히 깊으시나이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나이다.
다 아는 거 부를까요? 좀 잘
여기 뜬 거 다 아는 거 아니야? 198?
아, 198. 198번입니다.
198번 부릅니다.
함께 불러요. 함께. <laughs> 틀려가면서 함께 부릅시다. 198번입니다.
둘, 셋.
주 안에 우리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 가리. 주님 우리 안에 함께 계시니 형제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셋, 넷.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신 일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신 일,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신 일 너를 통해 하실 기대해.
248,
248번입니다.
248번입니다.
248번입니다. 해 뜨는 데부터 해지는 데까지 주 이름 찬양받으리. 해 뜨는 데부터 해지는 데까지 주 이름 찬양받으리. 랄랄라 할렐루야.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주 이름 찬양해. 이제부터 영원까지 주 이름 찬송할지어다. 한 번 더. 해 뜨는 데부터 해지는 데까지 주 이름 찬양받으리. 해 뜨는 데부터 해지는 데까지 주 이름 찬양받으리. 랄랄라 할렐루야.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주 이름 찬양해. 이제부터 영원까지 주 이름 찬송할지어다. 88번입니다. 88번. 무화과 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조주월 자매님 혹시 좋아하는 곡 있어요? 부르고 싶은 곡.
신청곡 받아요.
예, 요 한 곡 부르고 115번 부르고 부를 수 있으면 같이 불렀으면 합니다. 한번 찾아보세요. 115번입니다.
나오실 준비해 주세요.